7월 30일 오후 6시에 서울 종로구 파노라마 뷔페에서 해남 항일운동자 추모사업회가 주최하는 해남 출신 제21대 국회의원 당선 축하 모임이 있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재경해남군향우회 계곡면 향우회장을 맡고 있는 임재철입니다. 인사드립니다.
해남군 향우회에서 이걸 주관해야 되는데 향우회 간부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좀 벅차다고 그래서 제가 이걸 맡은 것은
고향에 가니까 이순신 장군께서 말씀하신 만약에 호남이 없었더라면 조선이란 나라는 없어졌을 것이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양무 호남 시무국가라는 그 아름다운 글귀에 해남의 선배님들은 호남이라고 하지 않고 해남이라고 하더라고요. 양무 해남 시무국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박강원 최고위원, 그 다음에 민병덕 의원, 방금 자리 떴던 민형배 의원, 또 나중에 도착하실 민홍철 의원, 이런 분들이 우리 고장 해남을 위해서 힘을 합쳐주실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말이.
여러분, 이분들과 힘을 합쳐서 우리 해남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453년 세조가 자기 조카를 몰아냈던 사건이 있죠. 계유정난입니다. 그때 이제 저희 할아버지가 단종편을 들었다가 모두 다 몰살되시고 종이 7살짜리 업고 도망친 곳이 땅끝 해남이랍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다섯 분의 국회의원님들 4월 15일 날 이렇게 당선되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며칠 전에 국회에서 우리 해남 출신 국회의원들을 다 뵙고 인사를 드렸었습니다. 그때에 만나신 분마다 저보다 우리 해남 분들보다 더 해남을 사랑하시고 해남을 아껴주신 마음을 가지고 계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초선으로 당선되셨다고 그러는데 우리의 자랑스러운 아들 박춘호 시흥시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이황산입니다.
황산면 신정리에서 군대 3년을 빼고는 지역에서 농사 짓으면서 농사짓는 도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반기 부의장이 돼서 우리 지역 발전에서 앞으로 더욱 노력하고 또 우리 해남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해남 대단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대단하시죠? 네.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 등 조심스러운 가운데도 약 80여 명의 향우가 하객으로 참석한 가운데 박광온, 윤재갑, 민형배, 민병덕 의원이 참석하여 각각 인사의 시간을 가졌다. 곁들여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회의장단 및 시군의회 의원 당선 축하도 함께 진행하였다. 명현관 해남군수는 5분의 국회의원 모두 해남사랑이 지극해 든든한 군정의 힘이 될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다.